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 장 사 절 오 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아멘. 예, 얼마 전에 아, 새벽 예배 때 첫사랑의 행위를 회복하자라는 말씀을 한번 살펴본 바가 있습니다. 그때 주님과의 첫사랑 행위에 대해서 두 가지를 함께 그때 살펴본 바가 있습니다. 아, 늘 이제 먼저 늘 기뻐하는 삶을 산다는 거지요. 사람이 사랑을 시작하면 그 사랑의 기쁨 때문에 마음이 기쁘고 행복합니다. 이처럼 주님의 사랑을, 그 첫사랑을 누리게 된 사람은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처럼 시인이 되지요. 마음의 행복과 기쁨이 넘치고 사랑의 언어들이 폭발을 하고 심령의 기쁨이 넘치게 됩니다. 또 이 구원의 기쁨이 충만해지니까 아, 참 나를 위해서 자기 몸을 아낌없이 내어주신 주님의 사랑을 생각하면 아, 마음이 막 이렇게 행복해지고 그분을 사랑하지 않을 수 없게 되고 그분을 자랑하지 않을 수가 없게 됩니다. 뭐 핍, 핍박이 오고 집안 식구들의 자기를 막 이렇게 미워하고 친구들하고 관계도 소원해지고, 그래도 주님과의 사랑 때문에 이 모든 어려움 중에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되고 또 복음을 전하는 심령이 막 뜨거워지는 그런 변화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도 또 이런 기쁨과 아, 또 행복, 복음을 전도, 이런 열정, 이런 두 가지의 어떤 그 외에도 아, 주님의, 주님과의 첫사랑을 나눌 때 이 성도의 삶에 이런저런 또 어, 그런 열매들이 있게 됩니다. 먼저 이제 하나님과 우리 구주의 그 사랑에 대하여 더 알고자 하는 열정이 충만해지지요. 그래서 기록된 말씀을 날마다 이제 사랑하여서 가까이 읽고 또 자세히 읽고 또 연구도 하고 또 주님의 사랑에 또 빠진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의 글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자주 이제 접하게 되고 또 그런 글들을 읽을 때마다 또 마음이 뜨거워지는 그런 역사가 있게 되지요. 그래서 성경에 특별히 이제 창세기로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그 백성을 이렇게 사랑하고 있는가, 그 사랑의 의미를 이제 더욱더 살펴보면서 예수님이 오셔서 어떠한 일을 하셨고 또 그 사랑의 감격에서 사도들과 성도들이 초대교회 때 어떻게 행하셨는가, 그 또 기독교 역사 속에 또 하나님의 사람들이 역사에 여러 가지 반동도 있고 또, 또 성령이 찾아오셔서 또 뜨거워지고 이런 기록들이 또 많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 궁금증이 많아지고 알아가고 또 반응하는 그런 어, 주님을 또 알아고자 하는 그런 열정이 심령에 넘치는 변화가 있는 것이 분명한 또 열매 중에 하나인 줄 믿습니다. 또 어, 주님을 섬기는 마음이 뜨거워지니까 이제는 주님을 섬기는 그 봉사의 열정이 또 어, 뜨겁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에 아, 일곱 귀신을 내쫓았던 막달라 마리아가 고침을 받자마자 이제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을 위해서 따라다니면서 몸으로 봉사를 하지요. 그래서 식사도 준비하고 여행도 어, 늘 다니고 하는 예수님과 제자들 일행을 위해서 어, 모든 필요한 것들 시장 보고 또 섬기고 이런 것들을 애를 써서 헌신을 하지요. 어, 그리고 예수님의 은혜를 깨달았던 베다니의 마리아와 마르다 두 자매도 역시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오기만 하면 예수님과 제자들을 자기 집에 모셔서 식사를 대접을 하고 또 쉬게 만들고 하여튼 그런 일에 늘 애를 이렇게 쓰지요. 예수님의 은혜를 입어서 자기 자식이 고침을 받았거나 또 말씀의 은혜를 입었던 수잔나, 요한나 혹은 예수님의 제자들의 어머니였던 여러 마리아라든지 이런 사람들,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도 마찬가지고, 아, 하여튼 늘 예수님 곁에서 머물면서 늘 봉사하는 것을 조금도 아까워하지 않고 수고롭다 생각하지 않고 손으로 수고를 많이 하죠. 첫사랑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은 한결같이와 같이 손과 발로 수고하는 일들을 뭐 굉장히 부지런히 즐겁게 이렇게 하지요. 또 주님과의 첫사랑을 나눈 사람은 이제 회개의 열매를 맺습니다. 가버나움의 한 바리새인 집에서 저녁 식사를 하시던 예수님께 다가와서 자기가 가지고 있던 옥합을 깨뜨려서 예수님의 발에다가 부어드리면서 눈물로써 예수님의 발을 닦아드렸던 그 여인이 있지 않습니까? 지난날의 부끄러운 삶을 이제 내려놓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변화되어서 이제 이제 예수님 앞에 새로운 삶을 살겠다는 각오와 결심을 이렇게 다지지요. 그래서 이전에는 뭐 사람들 부끄러워서 그런 사람들 앞에 나서지도 않았는데 그 동네에 가장 또 자기를 미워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던 바리새인 집에 예수님이 오셨다는 말씀을 들으니까 조금도 지금 부끄러워하지 않고 그 집에 들어가서 예수님의 발에 앞에 무릎을 꿇고 옥합을 깨뜨리고 예수님 발에다가 눈물로 그 발을 닦고 이런 결심을 이렇게 표명을 하는 것을 보게 되지. 예수님이 그 진실한 참회의 결심을 받으시고 그녀의 사랑의 많음을 인정하면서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평안히 가라, 내가 구원을 받았노라 이렇게 약속을 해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주님에 대한 뜨거운 사랑을 느낀 그 여인처럼 주님과의 사랑에 빠진 사람은 이제 더 이상 과거의 죄에 발목이 잡히지 않고 주님과의 관계에 집중을 하게 되고 함께 죄를 범했던 친구들과의 관계도 정리를 하고 과거의 삶의 자리를 떠나고 주님과 새로운 삶을 시작을 하지요. 회개의 삶, 새로운 아, 이제 의의 삶, 아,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평생토록 계속해 나가는 변화의 열매가 있게 되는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또 주님과의 진정한 사랑을 이제 시작한 첫사랑을 경험한 사람은 예배 자리를 즐거워하고 기도 자리를 찾습니다. 초대 예루살렘 교회들 성령을 받고 어, 심령이 주님께 대한 사랑으로 충만해지니까 자연스러운 어, 행위의 결과는 어, 주님, 주님을 섬기는 일, 예배하는 일을 위해서 모이기를 힘쓰는 거예요. 그리고 뜨겁게 예배하고 기도하는 일에 전력을 기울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삼, 이 장 사십육 절 사십칠 절에 보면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시더라 이런 말씀이 나오지. 날마다 이제 성전에 모여서 예배드리고 또 기도하는 일에 힘을 다하죠. 바빠도 상관없고 예배 장소가 멀어도 상관이 없고 이 첫사랑의 시기에는 그런 것들이 하나 눈에 보이지가 않는 거지요. 그래서 주님과의 사랑이 식어지면 어떻게 되느냐, 이제 서서히 예배 시간을 하나씩 하나씩 빼먹게 됩니다. 그리고 어, 기도하는 것도 이제 꾀를 내기 시작을 하게 되지요. 그걸 보면 아, 주님과의 사랑이 식어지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여튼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예배를 가장 사랑하고 또 기도하는 일에 더 기도 시간도 늘리고 어떻게든 기도의 자리를 무엇보다도 소중히 여겨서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형제 사랑의 삶의 열매도 맺게 됩니다. 주님을 사랑하게 되면 동일한 마음으로 주님을 사랑하는 믿음의 형제자매를 가장 소중하게 생각을 하고 주님에 대한 사랑의 경험, 받은 은혜를 기쁨으로 나누게 됩니다. 그리고 형제자매와 함께 먹고 마시는 믿음의 공동체의 교제가 세상의 어떤 교제보다 가장 좋고 가장 행복하지요. 그래서 함께 주님을 섬기고 함께 주님의 일을 나누고 함께 주님을 찬양하고 영광 돌리는 일이 생애, 인생의 또 가장 큰 기쁨의 원동력이 되지요. 그래서 점점 이제 지상에서도 작은 천국을 이렇게 누리게 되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됩니다. 초대교회가 그렇게 했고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면 항상 이래 왔어요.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서 이렇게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면 그들은 공동체가 살아나고 모여서 서로 이렇게 사랑을 나누는 그런 열매가 계속해서 일어나곤 했던 것이지요. 그러지 않으면 또 어때요? 또 성령의 역사가 또 식어지고 부흥의 역사가 꺼지면 또 모래알같이 이렇게 또 보이질 않고 각자의 삶으로 흩어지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우리에게는 정말 성령의 역사로 늘 형제를 가장 사랑하여 서로 모이게 힘쓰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가지 더 하게 되면 주님과의 첫사랑은 이제 주님을 위해서, 교회와 형제들을 위해서, 또 가난한 이들을 위해서 자꾸만 이제 자기의 것을 기꺼이 나눠주는 것을 좋아하게 되지요. 주님께 드리는 것이 기쁘고 주님의 자비로운 모습을 갖게 되어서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보면 불쌍하여서 자기 손을 펴는 것을 기뻐합니다. 이전에는 그런 마음이 없고 자꾸 모이는 데만 힘을 썼다고 한다면 이제는 주님의 사랑이 마음을 채우니까 나눠주는데 베푸는데 더 마음을 쓰게 되지요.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와 같이 이제 사도들 발 앞에 자기의 것을 내려놓고 이렇게 나눠주기를 기뻐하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었잖아요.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면 언제나 또 그런 일들이 일어났던 것이 역사 속에서도 나오지요. 이와 같은 일이 첫사랑이 우리 심령을 사로잡으면, 주님과의 첫사랑이 우리의 심령을 사로잡으면 교회가 일어난 변화요, 또 개인 성도의 삶에도 일어난 여러 변화가 있는 겁니다. 구원의 기쁨으로 충만한 삶, 주님을 전하는 자랑하는 삶, 또 주님을 더 깊이 알고자 하는 성령 사랑의 삶, 또 주님을 섬기는 손과 발의 수고가 늘 힘 있는 삶, 자신의 죄를 미워하고 회개의 삶을 또 힘쓰는 삶, 예배와 기도를 사랑하는 삶, 형제를 사랑하여 교제하는 것이 가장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삶, 가난하고 고통받는 이들의 모든 어려움들에 손을 펴서 펼쳐주는 구제의 삶을 늘 힘쓰는 삶, 이런 것들이 이제 주님과의 첫사랑의 열매들이죠.
아, 에베소 교회가 이제 그런 첫사랑의 열매가 있었으나 나중에 점점 점점 시간이 흐르면서 한 사오십 년 교회가 세워진 지 지나면서 이제 그런 사랑이 식었기 때문에 부활하신 주님께서 처음 사랑을 회복하고 처음 행위를 가지라. 뭐 때문에 왜 언제 떨어졌는지를 생각을 가만히 한번 해서 돌아보고 처음 사랑과 처음 행위를 다시 한번 회복하라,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우리도 시간이 흘러서 조금씩 이런 면이 식어지고 있다고 한다면 다시금 우리도 처음 행위를 가지라 하였으니까 우리 자신을 가만히 돌아보면 첫사랑의 시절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잖아요. 그, 그 시절을 생각하면 다시 우리 마음이 뜨거워지고 새로워지는데 시간이 흐르면서 그러지 못한 부분이 있다고 한다면 다시 한번 우리 심령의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처음 사랑을 회복하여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또 하나님의 귀한 성령의 은혜가 우리 심령을 새롭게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주님의 신부로 더 성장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